여러분, 지금 민주당 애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한덕수 권한대행도 결국 진짜로 진짜로 탄핵하겠다라고 온 나라를 지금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정신이 나간 거예요. 이거는 사상 초유의, 여러분들 사상 초유의 권한대행 탄핵이라고 하죠. 대한민국에서 그러니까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탄핵당하는 일은 사상 초유의 전례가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눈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한번 보라니까. 국회의 입법 독재, 국회의 월권 행위 그 갑질이 도를 넘어서고 있다니까요. 나라를 가리질 않아, 전 분야를. 여러분, 사사건건 지금 대한민국의 국정 운영을 마비시키면서 정상적인 나라 운영, 국가 운영이 불가능하게 발목 잡고 있는 게 누굽니까? 민주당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20살 이상 뇌가 있는 성인이라면은 이런 거를 정확하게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고. 여러분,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번에 뭐라고 했습니까? 탄핵, 탄핵, 또 탄핵. 윤석열 정부 들어와가지고 탄핵이 벌써 29번째라고 합니다. 정신 나갔죠? 여러분들 이래가지고 윤석열 정부가 일을 어떻게 합니까? 국가 운영을 어떻게 하죠? 민주당 범죄자들이 여러분들 요즘 그러니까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습니까? 예전에 이태원 사건을 난데없이 그거를 방구석에 있던 장관들 대통령 탓이라고 하면서 행정안전부 장관을 세상에 진짜로 그걸로 탄핵을 시켰어요. 범죄자들이 지들 헤쳐먹는 이권 카르텔 수사한다 싶으니까 무슨 짓을 합니까? 민주당 범죄자들이 검사들을 탄핵하고 있다니까. 어디 평검사들 탄핵시킵니까? 그것도 아니죠. 서울중앙지검장도 그러니까 자기들 비위를 거스르고 건방지게 군다라는 이유로 서울중앙지검장도 탄핵을 시킨다고. 자기들의 이권 카르텔을 들춰본다는 이유로. 마찬가지로 지들의 부정비리를 파헤친다라고 하니까 뭐라고 합니까? 감사원장도 탄핵을 시켰어요. 자기들은 MBC 같은 그런 좌편향적인 언론을 이용해가지고 거짓말쟁이 언론들을 이용해가지고 그렇게 편향적으로 국민들을 세뇌시키고 여론선동전을 해놓고 보수에서 우파에서 방송통신위원장 하나 임명하니까 방통위원장 임기 첫날 하루 만에 탄핵을 시켜버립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아니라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지나치고 비열한 거예요. 이제는 그런데 하다 하다가 한번 보세요. 한덕수 총리, 대통령 권한대행 지내고 있는 사람조차 탄핵시키겠다라고 합니다. 이제는 그러니까 더 이상 탄핵의 최소한의 명분도 최소한의 핑계도 없는 거예요. 그냥 지들이 밀어붙이는 악법을 한덕수가 소신 있게 반대하니까, 한덕수 할아버지가 소신 있게 의외로 이런 거를 강하게 반대하니까 뭐라고 하죠? 민주당 자기들이 시키는 대로 안 한다고 사상 초유의 권한대행 탄핵까지 실제로 지금 하고 있다니까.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되는 나라입니까 이게? 또 무슨 핑계를 대죠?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해준다라고 권한대행을 탄핵시키겠다라고 해요. 자기들이 원하는 악법을 통과 안 시켜준다고 탄핵하겠다라고 한다고. 근데 여러분들 일단 이 둘 다 비판을 할 건데, 뭐 악법도 제가 나중에 대표적인 사례 하나를 비판을 할 건데, 일단 먼저 지금 헌법재판관 임명을 안 해준다고 권한대행을 탄핵시키겠다라고 민주당이 떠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이미 박근혜 정부 시절에 황교안 씨가 권한대행을 지내던 시절에 이미 그 전례가 충분히 증명이 끝난 사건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불과 일주일 전에도 정확하게 이런 내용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그러니까 민주당 말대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쉽게도 조회수는 굉장히 적었는데 당시에도 그러니까 저는 논리적으로 법리적으로 굉장히 정확한 과거 전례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민주당이 그리고 정말로 뻔뻔스러운 내란 집단인 이유가, 자, 헌법재판소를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 숫자도 모자라게 마비시켜왔던 장본인이 누구죠? 윤석열과 국힘당입니까? 아니에요. 헌법재판소를 지금 이렇게 사람들의 숫자도 모자라게 마비시켜온 최대 장본인은 다름 아닌 이재명과 민주당 본인들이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때는 누가 봐도 부당한 억지 탄핵을 윤석열 정부의 검사들 상대로, 장관들 상대로, 각종 공공기관의 위원장들 상대로 어떻게 했어요? 민주당이 무더기로 탄핵을 남발했었잖아. 정권 초반부터. 근데 헌법재판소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면 야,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너무 심하니까 어떡해요. 좌파 법관들도 차마 편을 들어주기가 어려워가지고 정권 초반에는 탄핵을 시켜도 사람들이 몇 달 뒤에 심리를 거쳐가지고 계속 살아 돌아왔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기한 그 헌법재판소 일처리가 질질 밀려버리라고, 헌법재판소가 일을 못하라고 민주당 인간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헌재를 마비시켜 왔다라는 겁니다. 그럼 자기들이 탄핵안 통과만 시키면 헌법재판소에서 그러니까 살아 돌아오지 못하게 헌재가 마비돼가지고 영원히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일을 못하도록 그렇게 비열하고 치졸한 짓을 해왔었다고. 자, 그런데 자기들 손으로 헌재를 마비시켜 왔다가 이제 와가지고 지들 입맛대로 이제는 임명하라 마라 하는 저게, 여러분들 저게 말이 됩니까? 인간의 지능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런 집단을 편들어주면은 안 된다니까요. 평생을 검사로 살아왔고 전직 법무부 장관에 국무총리에 마지막에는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지냈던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황교안 전 총리입니다. 그죠? 황교안 씨가 직접 자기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엄연히 존재하고 있을 때는 절대로 권한대행이 마음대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사람이. 자, 민주당이 지들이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를 자기들이 필요할 때는 마비시켰다가 또 자기들 유리하다 싶으니까 갑자기 좌파 법관들을 대거 투입하자고 날림공사하듯이 헌법재판소를 우리 입맛대로 재가동시키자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들 저게 상식이 있으면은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러니까 반대하는 게 당연한 거죠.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그러니까 좌파 쪽이랑 내통하고 있는 관계자들이 자꾸만 비열한 입을 털어대는데 저거는 앞뒤를 다 잘라먹은 왜곡이고 거짓말입니다. 황교안 전 대표가 권한대행을 행사한 적이 있지만 그때는 사정이 달라요. 황교안 전 대표가 권한대행을 했던 시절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그러니까 2017년 3월 10일 그죠? 정권의 완전 끝자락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2017년 3월 10일에 헌법재판소에서 결국 그 탄핵이 인용이 되고 나서 그 이후인 2017년 3월 29일에 비로소 헌법재판관을 황교안 권한대행이 임명을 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더 이상 대통령이 없었기 때문에 권한대행이 임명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이 엄연히 대한민국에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급자인 국무총리이자 임시적으로 대통령직 권한대행을 잠깐 뛰고 있는 그런 사람이 마음대로 헌재재판관을 민주당 입맛대로 임명하고 민주당 입맛대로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민주당 여론전 떼법에 밀려가지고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억지로 임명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위법이라니까. 그게 국헌문란이고 그게 내란이라니까. 심술보 덕지덕지 붙어있는 저 민주당의 추미애 아줌마 쌍판떼기 한번 보세요. 그런데 제가 오늘은 이 아줌마의 과거 발언을 여러분들 앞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추미애 아줌마는 물론 얼굴은 꼴도 보기 싫지만 추미애 아줌마는 과거 박근혜 정부 말기 시절에는 황교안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된다고. 자, 다시 한번. 과거에는 그러니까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된다라고 생난리를 친 적이 있다고요. 민주당 전 대표까지 지냈던 추미애가. 추미애가 뭐라고 합니까? 황당한 주장이다. 어불성설이다 이러죠. 몇 년 전에는 저랬다니까. 추미애는 당시 대통령이 아닌 권한대행이 헌법재판소 소장이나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라는 것이 대다수 헌법학자들의 의견이다라고 사자후를 내질렀습니다. 지도 꼬라지, 지도 꼴의 판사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웃기잖아요. 왜 저 때랑 지금이랑 민주당 인간들은 말이 다르죠? 자기들 정치적인 유불리에 따라서 말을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버리는 거잖아. 대다수 헌법학자들의 의견이라며. 갑자기 헌법학자들의 의견이 왜 바뀌고 있는 거죠? 말이 되냐고 그게. 민주당 원내대표를 지냈던 우상호나 민주당 소속으로 법무부 장관까지 지냈던 키 작은 쇼다리 박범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과거에는 여러분들 이 인간들이 전부 다 하나같이 뭐라고 했냐면 빽거리면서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된다. 국회 비준도 안 해줄 거다 이러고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거는 불가능하다라고 난리 난리 쌩 난리를 쳤었단 말이에요. 핵심은 그러니까 뭡니까? 그렇죠. 저것들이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지들의 유불리에 따라서 말을 이랬다 저랬다 손바닥 뒤집듯이 바꿔버린다라는 겁니다. 지들 입맛대로, 민주당 상황대로, 민주당의 타이밍대로, 민주당의 기분대로 이 나라의 헌법 시스템, 국가체계도 마음대로 비틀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제정신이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민주당을 편들 수가 없고 편들어서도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저게 그러니까 국헌문란 아닙니까? 자기들 입맛대로 국가 시스템 전체를 바꿔버리고 뒤집어버리는 거. 국헌문란이잖아 저게. 그리고 한덕수 총리가 저런 악법에 거부권을 행사하는 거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민주당이 저지르고 있는 악법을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거 최근에 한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 또 설명을 드려야 돼. 영업기밀 내놔라. 개인정보도 다 뱉어내라.
앞으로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더 이상 국감 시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대한민국 기업인들은 1년 365일 내내 먼지나게 털리게 된다니까. 왜? 1년 365일 내내 기업인들은, 대한민국 기업인들은 국회가 오라고 하면은 개처럼 뛰어와가지고 공손하게 머리를 조아리고 모든 영업, 모든 그러니까 기업의 영업 비밀들, 영업 기밀들을 뱉어내라고 하면은 다 뱉어내야만 합니다. 실제로 그런 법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니까. 민주당이 통과시키고 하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다고 이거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한덕수 총리도 그렇고 지금 어때요? 민주당이 저런 개같은 악법을 추진하면은 자기 모가지가 위험해져도 저런 거를 그러니까 소신 있게 거부하는 그 사람들이야말로 이 나라의 충신이고 애국자 아니겠습니까? 민주당의 억지에 맞서 싸우는 그 순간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곧 애국자가 아니겠냐고. 이재명식 경제악법, 중국이 박수치고 좋아할 악법이라고 하죠. 저거 통과시켜야 됩니까? 반도체 기밀, 산업 기밀 술술 다 빠져나갈 판이라고 합니다. 저런 거를 눈이 있고 생각이 있으면 반대를 해야죠. 내가 고위공직자라고 쳐. 그런데 내 고위공직 인생의 모가지가 흔들리더라도, 별 달고 있는 계급장이 흔들리더라도 당연히 저런 악법은 소신 있게 반대를 해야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저런 거를 그냥 동의해주고 통과시켜주면서 민주당한테 굽실거리고 대충 뒷돈이나 받아처먹는 그게 그러면은 맞는 태도입니까? 반대하는 사람이 애국자라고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에. 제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힘당 안에서 배신표 던졌던 그런 인간들, 국회의원들이 인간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그것들이 배신자고 쓰레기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즘 국힘당의 김예지 같은 애들, 김상욱이 같은 애들 봐봐. 얼마나 인간들이 얄팍하고 사람이 비열합니까? 철저히 민주당 좌파에게만 고개 숙이고 조아리며 힘 있는 곳에 자기들 잘 봐달라고 하고 있는 거잖아. 손바닥 비비면서. 철저한 기회주의자들 아닙니까? 걔네들한테 이런 거 이야기하면 알아듣기나 하겠어? 국회의원이라는 인간들이. 시류에 편승하는 거잖아요. 대한민국의 민주당이 어떤 짓거리를 지금 추진하고 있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마쿠에서. 온갖 악법들을 추진하고 있잖아. 대한민국 반도체 기밀, 산업 기밀, 조선, 자동차 기밀, 원자력 기밀 다 팔아넘기려고. 왜 기업인들이 국회의원들이 오라고 하면 국감 시즌 아닌데도 오고 가고 다 뛰어줘야 됩니까? 개처럼. 왜 영업 기밀도 개인정보도 다 뱉어내야 되는데 어떻게 그게 법이야 그게. 그런 법은 만들면 안 되는 거지. 국회의원 국가 지도층으로 그러니까 지금 국힘당 안에 배신자 같은 인간들을 봐요. 소신은 눈꽃만큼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잖아. 유튜버만도 못한 것들이 무슨 국회의원이야. 여러분 똑똑히 기억을 하세요. 민주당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목표는 결국 반미고 반일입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한덕수 총리도 뭐라고 합니까? 한국, 미국, 일본 삼각공조 연대체제 열심히 앞으로도 구축해 나가겠다라고 하죠. 민주당이 눌리는 발작 버튼은 바로 저런 거라고. 이재명과 민주당 인간들은 뭐다? 결국 친중국가로 이 나라를 벼랑 끝으로 몰고 가는 게 그들의 목표란 말이야. 이걸 알아야 됩니다.
미국은 최근에 보다 못해가지고 대놓고 정답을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떠먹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미국은 최근에 대놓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정답을 떠먹여주고 있다고, 답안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문제 푸는데, 한덕수 권한대행을 우리는 전적으로 지지한다. 한미동맹은 굳건하다. 한국 미국 고위급 외교회담도 앞으로 자주 하자. 근데 민주당은 이게 너무 싫은 겁니다. 그 전에 빨리 대한민국 우파 정부를 날려버리고 정부 국가를 전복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민주당은 바로 저런 한미동맹을 방해하는 거, 한미일 삼각공조 체제를 방해하는 게 그들의 최종 목표라고. 중국으로 이 나라를 돌려버려야 되니까. 그게 그것들의 최종 목표란 말이에요. 미국 방송에 최근 활발하게 출연하고 있는 동북아 전문가인 고든창 박사는 윤석열 대통령이 무너지면은 대한민국은 곧바로 중국, 북한에 넘어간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외국인보다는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스스로의 어떤 사정을 좀 잘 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끄러운 거 아닐까요? 이런 거는. 지구 반대편에 사는 저 태평양 건너편에 사는 사람도 대한민국의 상황을 이렇게 잘 알아보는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무너져도 대충 어떻게 다음 기회가 있을 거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정말로 바보가 아닐까요? 여러분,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무너지면 이 나라의 다음이라는 거는 없습니다. 다음은 없어요. 대한민국은 반드시 북한과 중국에게 넘어갑니다. 자, 29번에 달하는 여러분들 정신 나간 탄핵 남발을 한번 보세요. 대한민국 헌정사상 저런 일이 있었습니까? 대통령도 탄핵을 해, 국무총리가 권한대행 뛰니까 그 총리도 탄핵을 해. 이제 최상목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권한대행을 뛸 판이라고 하죠. 근데 저 사람도 여러분들 민주당 악법에 소신 있게 반대를 하면은 저 사람도 이제 탄핵할 겁니까? 뭐 어디까지 탄핵할 건데요? 우리 동네 어제 부임했던 20대 초중반 구급 공무원이 권한대행 될 때까지, 그러면은 구급 공무원이 권한대행 될 때까지 대한민국 공무원들 소신 있는 사람들은 싹 다 모조리 탄핵을 할 겁니까? 어디까지 탄핵할 거냐고. 여러분, 그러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국정을 마비시키는 최악의 내란 세력은 다름 아닌 민주당입니다. 민주당 586 운동권들이야말로 대한민국 역사 전체에서 도려내야 되는 인간들이고 싸그리 정당 해산시켜버려야 되는 사상 최악의 국적들입니다. 눈이 있고 머리가 있으면은 세상을 여러분들 똑바로 보셔야 됩니다. 더 이상 586 언론노조의 장난질에, 민주노총의 장난질에, 전교조 세뇌교육에, 언론노조, 민노총, 전교조한테 더 이상 놀아나지 말라고. 국민 여러분들의 이웃으로서, 한 명의 평범한 시민으로서 진심으로 여러분들의 인생 앞날을 걱정하는 사람이 바로 이런 곳에 있습니다. 바로 그런 목소리에 이제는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고 스스로, 국민 스스로 각성을 해야만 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이 나라를 지키는 거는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멸공, 멸공입니다. 얼음사이다는 앞으로도 끝까지 바른 목소리만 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